안녕하세요. 알또체입니다. 이 남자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걸까? 없는 걸까? 왜 저렇게 행동하지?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여러분도 이런 고민 해본 적 있지 않나요? 남자의 행동은 때때로 알쏭달쏭하고 헷갈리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여자가 헷갈리는 남자의 행동들을 정리하고 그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행동, 연락은 하는데 적극적이지 않다. 남자가 먼저 연락을 해오긴 하는데 대화가 길게 이어지지 않거나 답장이 느리다면 진짜 의미는? 그는 어느 정도 관심은 있지만 완전히 빠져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즉 호감은 있지만 확신이 없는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남자는 본인의 감정을 확인하는 과정일 수도 있고 여러 명과 연락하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그가 꾸준히 연락을 유지하는지 특별한 날에도 연락을 하는지 살펴보세요. 그저 심심할 때만 연락하는 스타일이라면 깊은 관계로 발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행동, 좋아하는 것 같다가 갑자기 거리 두기. 데이트할 때는 엄청 잘해주고 sweet한데 갑자기 연락이 뜸해지고 거리를 두는 남자. 진짜 의미는? 이 경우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 밀당을 하며 관심을 끌려는 경우. 이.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상태. 어떤 남자는 자신의 감정을 확인하고 싶어 일부러 거리를 두기도 합니다. 또는 본인도 연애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잠시 한 발짝 물러서는 경우도 있죠. 확인하는 방법은? 이런 남자에게 너무 휘둘리기보다는 여러분도 자신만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가 다시 다가올 때 무조건 받아주기보다는 여러분의 감정도 함께 고려하세요. 세 번째 행동, 스킨십은 적극적인데 관계에 대한 이야기는 회피한다. 스킨십을 할 때는 적극적이고 다정하지만 정작 우리 관계는 뭐야? 라고 물으면 대답을 피하는 남자. 진짜 의미는? 이 경우 그는 연애보다는 가벼운 관계를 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적인 책임을 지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순간에만 다가오고 싶어 하는 거죠. 확인하는 방법은? 그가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를 종합적으로 보세요. 스킨십이 있을 때만 다정한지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여러분을 신경 써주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니라면 얼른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네 번째 행동, 갑자기 장난스럽게 질투한다. 너 요즘 누구 만나? 너 걔랑 좀 친한 것 같던데. 이런 식으로 장난처럼 질투하는 남자, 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진짜 의미는? 그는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지만 자신도 확신이 없거나 여러분의 반응을 떠보는 중일 가능성이 큽니다. 즉, 여러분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고 관계를 어떻게 가져갈지 결정하려는 거죠. 확인하는 방법은? 그가 이런 말을 할 때 여러분의 반응을 보고 기분이 좋아 보인다면 그는 여러분이 자신을 신경 쓰는지 확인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하지만 질투만 하고 행동으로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단순한 흥미일 가능성이 크니 주의하세요. 다섯 번째 행동, 필요할 때만 다정하게 행동한다. 평소에는 무심한데 여러분이 힘들어할 때 갑자기 따뜻한 말과 관심을 보이는 남자. 진짜 의미는? 이 경우 그는 여러분을 완전히 놓치고 싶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깊이 있는 관계로 발전할 생각도 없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즉, 가끔 생각나는 존재로 여러분을 두고 싶어 하는 거죠. 확인하는 방법은? 그의 행동이 일관적인지 살펴보세요. 힘들 때만 다가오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꾸준히 관심을 보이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힘들 때만 찾아와서 다정하게 굴고 다시 무심해지는 패턴이라면 그 관계는 여러분에게 득보다 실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남자의 행동이 헷갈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의 패턴을 보는 것입니다. 일. 연락은 하지만 적극적이지 않다면 우선순위에 없을 가능성이 있고, 이. 다가왔다가 거리 두기는 감정이 확신이 없거나 밀당을 하는 중이라는 것. 삼. 스킨십은 적극적이나 관계 정의를 회피한다면 가벼운 관계를 원할 가능성이 높고, 사. 장난스러운 질투는 관심은 있지만 반응을 떠보는 중일 수 있고, 오. 필요할 때만 다정하다면 여러분을 가끔 생각나는 존재로 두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관계를 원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여러분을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하는지를 꼼꼼히 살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연애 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